네, 유월은 호국 보훈의 달입니다. 아, 나라를 지키고 나라를 위해 힘쓰셨던 어, 헌신한 사람들의 그 공훈을 또 감사하며 어, 기념하며 지키는 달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심에 많은 나라의 아, 인물들을 세우시고 또 지도자를 세우셨습니다. 성경에도 그러한 인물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어, 창세기 이후에 이제 보면 족장 시대에 아, 이제 족장들이 세워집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 다음에 출애굽한 다음에 이제 그 출애굽에 모세와 여호수아가 세워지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사사들이 세워집니다. 그리고 사사들이 세워진 이후에 이제 왕이 세워져서 이제 지금까지 각 나라의 왕이나 대통령이나 계속해서 세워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많은 세워지는 가운데 인간의 요구에 의해서 세워진 그 지도자가 바로 왕입니다. 왕. 왕을 요구하게 된 배경이 있습니다. 이 사사시대를 거쳐서 많은 전쟁과 어려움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어려움 가운데 살다가 이제는 사무엘이라는 그 사사이며 선지자인 그 통치자가 잘 통치를 했는데, 그 아들들이 통치할 때는 뇌물을 받아 그들이 판결을 굽게 하고 또 자신의 생각대로 그 재판을 제대로 하지 않고 치우치는 그런 재판을 하기 시작합니다. 백성들이 이 어려움에 이제는 안 되겠다, 우리가 이 모든 것에 잘 살 수 있는, 전쟁에도 잘 싸울 수 있는 그런 왕이 필요하다 해서 이제 왕을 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세워지는 이제 사울 왕부터 왕정 시대가 시작되게 됩니다. 왕이 있으면 무언가 다른 나라들처럼 전쟁에도 잘 승리할 수 있을 것 같고, 왕이 있으면 무언가 삶이 더 좋아질 것이라는 생각에 왕을 구했지만, 사무엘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너무나 하나님이 세우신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그런 자신들이 그 권력을 가진 사람들을 통해서 자신의 것을 누리려고 하는 그 부분을 나타내는 그런 불신앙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어쩌면 이때부터 인간의 그 왕에 대한 욕구는 그 권력에 치중해서 무언가를 하려는 욕구로 계속해서 이어지지 않고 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왕이 세워진 이후부터는 왕이 죽을 때 평가가 새겨집니다. 그 전에 하나님이 세운 족장과 또 모세, 여호수아, 또 사사들은 이 죽었다는 기록 외에는 평가에 대한 부분을 잘 찾아볼 수 없는데, 인간이 요구한 왕이 세워지면서부터 왕의 죽음의 그 시점에 평가에 대한 부분이 나타납니다. 어디에 묻혔느냐, 어디에 기록되어 있느냐, 그리고 어떠한 죄를 범했느냐, 여로보암의 길로 행했느냐, 아합의 집의 길로 행했느냐, 그런 평가들이 이 왕정시대에 계속해서 나타납니다. 이 평가는 지금도 끊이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왕들은 또 대통령들은 집권자들은 평가를 받습니다. 그 평가가 계속해서 이루어져 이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가장 많은 평가를 받는 자리가 된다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오래전에 어, 다스렸다가 죽은 사람도, 그리고 이전에 집권하고 살아있는 사람도, 현재 다스리는 사람도 다 이 평가를 받으면서 그 시간들을 보냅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무엘을 통해서 왕을 세운다는 말을 들었을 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팔 장 칠 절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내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그들이 왕을 구한 것은 사무엘 너를 버린 것이 아니라 나를 버린 것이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너희를 다스리는 것이를, 그것이 그들의 믿음이 아니라 왕이 세워지면 왕을 통해서 다스림을 받는 것이 더 좋은 것임을 그들이 말하고 있다는 거죠. 이것은 일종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우상 숭배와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차선으로 두고 왕을 최선으로 두는 그 우상 숭배를 그들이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면서 그 오랜 시간 동안에 보호하시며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도 하나님이 먼저 가셔서 그 모든 길을 열어주신다고 약속하시고 그 모든 정복에 놀라운 것으로 함께해 주셨습니다. 사사시대의 어려움을 당할 때도 사사들을 보내셔서 그 모든 이방 나라의 그런 어려움 가운데 해방시켜 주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에도 그들은 그것을 잊어버리고 그들이 왕을 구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 왕들, 그 왕들은 세워지면서부터 성경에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은 모든 왕들에게는 다 연약함이 있다. 모든 왕들에게. 한 왕도 예외가 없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어서는 더더욱 북이스라엘에는 한 사람도 선한 왕이 없을 정도로 그들의 왕으로서의 모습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다. 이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남유다의 선한 왕으로 알려져 있는 히스기야와 요시야 왕도 그들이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모습을 성경 속에서 보게 됩니다. 이러한 왕들의 연약함, 오늘 본문에 이러한 연약함을 가지고 있는 이 왕들 앞에 어떠한 부분을 우리가 가지고 가야 되느냐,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 왕들이 계속 세워지고 그 권세들이 계속 세워지는데 여기에 대해서 백성으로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인가, 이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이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각 사람은, 여기 각이라는 말은 원문으로 보면 모든이라는 뜻입니다. 모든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이 권세들을 우리가 다른 성경의 본문에서는 악한 권세로 나오는 부분도 있습니다. 대적해야 되는 그런 영적으로 악한 무리들을 이 권세들이라고 칭한 부분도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권세들은 바로 나라를 다스리는 위정자들, 우리나라로 말하면 대통령, 국무위원, 그리고 단체장, 그런 권세자들이라고 말합니다. 복수로 그 모든 권세들을 복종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반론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 권세들이 자기 마음대로 멋대로 하는데, 독재를 행하는데, 나라를 팔아먹으려고 하는데, 그리고 믿는 사람들을 억압하는데 그래도 복종하라는 말입니까? 그러한 권세에도 복종하라는 말입니까? 그러한 의문을 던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많은 권세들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사는 이 땅에도 많은 권세들이 바뀝니다. 계속 바뀌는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지는 많은 규정들과 법들이 바뀔 때가 있죠. 근데 오늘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이것이 하나님이 권세를 통해서 이루시는, 이 땅을 다스리시는 방법입니다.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은 것이 아무것도 없다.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권세가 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고 하나님이 정하여 세우셨다는 것. 그래서 그 권세에 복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나아가는 것이다. 이 로마서는 로마에 사는 성도들을 대상으로 쓴 서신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들은 다른 나라의 지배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그 성도들에게 그런 어떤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부분에 어려움들이 많이 있었겠죠. 그런데 그 가운데 이러한 부분을 통해서 그 로마의 지배 아래 있는 그 백성들에게 그 부분에 복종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더 나아가 오늘 본문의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위에 있는 권세들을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르는 것이기 때문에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세우신 권세이기 때문에 그것을 거스르면 심판을 당한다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다시 질문을 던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모든 권세에 우리가 다 복종해야 됩니까? 복종하지 않으면 우리가 심판을 당하는 것입니까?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의 모든 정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정치에 대한 색깔이 나타나고 또 그것이 누군가에게는 진하게, 누군가에게는 연하게, 또 누군가에게는 중도로 나타납니다. 우리나라도 그러한 부분이 나타나고 있죠. 지역별로 차이가 있으면서 이것이 계속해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 중도에 따라서 그, 어, 차지하는 비율이 조금씩 달라질 뿐 계속해서 가지고 있는 그런 색깔들이 본인에게 있는 것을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본인에게 준 그 마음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여기 성경은 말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이런 권세가 세워진 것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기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만약에 내가 원하는 그 권세에만 복종한다, 내가 추구하는 권세에만 복종한다, 이것은 어쩌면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시는 모든 권세를 통해서 이 땅의 정의와 공의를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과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거부하고 왕을 구했던 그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는, 자신이 원하는 권세에만 복종하겠다 하는 생각은 그런 부분들로 비춰지는 부분이라 생각이 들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기본적으로 각 모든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의문 부호가 해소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해소시켜주는 말씀이 삼 절에 나옵니다. 과연 모든 권세에 복종해야 되냐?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되나니, 분명하게 이 권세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선한 일에 대해서 두려움이 되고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해서 두려움이 되는 권세, 그 권세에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선한 일과 착한 일을 하는데 두려움을 주는 권세, 악한 일을 하는데 너무 편하게 자유한 권세가 아니라 선한 일에 대해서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해서 두려움이 되는 권세, 거기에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교통신호를 어기고 차를 가지고 계속 가는데 앞에 경찰이 딱 서 있다. 그때 마음이 너무 편하고 자유하면 이상한 거죠. 그때 두려움을 가져야죠. 그 권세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두려움을 주는 권세, 그리고 선한 일에 대해서 칭찬해주는 권세, 그 권세에 복종하라는 거죠. 여기에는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권세가 아닌 권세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에스더서에 나오는 에스더와 모르드개, 이 모르드개가 왕을 해하려는 그 모의함을 알게 되고 그것을 왕에게 알려서 이것을 모의가 성공되지 못하게 막는 일을 합니다. 그런데 그 바사 왕국의 이인자였던 하만이라는 자가 이 모르드개가 자기에게 꿇지 않고 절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못마땅해 여깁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를 포함해서 모든 그 이스라엘 민족을 멸할 것이다 하면서 나아가는 그 권세, 그 권세는 복종할 권세가 아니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선한 일에 두려움이 되는 권세이기 때문입니다. 모르드개는 선한 사람이었습니다. 왕을 지키려는 사람이었는데 자신의 그런 힘으로, 그런 악한 것에 장려하는 그 권세로 모르드개를 그렇게 공격하려고 한 권세, 결국 하나님이 놀랍게 역전시키셔서 모르드개와 그 민족을 보호하시고 하만이 멸망당하는 것을 우리가 에스더서에서 보게 됩니다. 다니엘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니엘도 그 모든 것에 바벨론의 왕의 그가 신하로서 열심히 무언가를 했는데 그를 시기 질투한 사람이 왕 외에는 다른 것에 구하면 사자굴에 던질 것이다. 이 권세에 다니엘이 복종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악한 권세이기 때문에 그는 계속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그 악한 자들이 그 가족들을 포함해서 사자굴에 던져져서 죽임을 당하게 되는 부분이 다니엘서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권세, 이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해라. 이것은 바로 선한 일에 대해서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두려움이 되는 그 권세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시는 정의와 공의가, 그 권세가 믿는 사람이든지 믿지 않는 사람이든지 그것이 나타나게 된다면 그 권세에 복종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권세에 대한 의식이 희미해지면 어떠한 현상이 나타나냐면 반대하는 사람들이 일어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들고 일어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집니다. 불복하는 일들이 늘어납니다. 또 반대로 권세들이 정의를 제대로 행하지 못하면, 여기에 악한 일을 방조하면 불법적인 일들과 폭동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권세들이 이러한 부분에 악한 일의 정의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이런 부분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천구백구십이 년에 우리가 잘 아는 엘에이 폭동이 그러한 경우입니다. 흑인들을 집단으로 폭행한 백인 경찰관들이 무죄로 풀려나서 여기에 대해서 정의가 세워지지 않아 폭동을 일으켜서 그 엄청난 사건이 그 엘에이 지역에 계속해서 일어나게 된 사건. 또 지금 아이티라는 나라는 거의 정의를 세우지 못하는 정부로 인해서 무정부 시대 곳곳에 폭동이 일어나면서 그렇게 백성들이 어려움에 처하는 그러한 권세.
권세의 정의가 약해지면 이러한 폭동들이, 파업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 나타납니다. 권세자들, 이건 하나님이 주시는 다스리는 자들, 바로 이 권세를 행사하는 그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땅에 모든 것을 이끌어 가시는 그런 부분들이 나타납니다. 사 절 말씀에 그가 공연히 칼을 가지지 아니하였으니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자다. 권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된다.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는 사역자가 된다. 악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하는 통로가 되는 그 권세, 이 권세에 복종하라는 것입니다. 이 권세에, 하나님의 사역자에 복종해라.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다. 모든 세워진 권세들 다 하나님께로 말미암고 하나님을 위해서 창조된 권세들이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권세에 우리는 복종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왜? 하나님으로 말미암고 하나님이 그것이 그것을 창조했기 때문에. 악에 대해 두려움이 되고 선에 대해서 칭찬을 주는 그 권세라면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짐을 생각하며 복종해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두려워서 하는 그런 복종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오 절 말씀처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나라를 다스리시는 그 부분, 그 마음을 가지고 그대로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이것을 복종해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백성으로서 해나가야 되는 부분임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한 가지 예로 바로 세금 문제를 얘기하고 있죠. 세금. 이 로마라는 시대에, 이 로마가 정복한 시대에 세금을 내는 것은 무언가를 뺏기는 것과 같은 그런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이것에 대해서 힘들어했을 것입니다. 여기에 세리들이라는 사람이 세금을 걷어서 이것을 로마 정부에 주기 때문에 더더욱 그 세리들을 미워한 사건을 통해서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에 세금을 내는 것도 그것이 그 권세에 복종하는 합당한 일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그대로 세금을 억지로 내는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해라. 혹시 여러분 중에 체납한 세금이 있습니까? 네, 범칙금이 있으면 빨리 내십시오. 그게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는 그 권세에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바예요. 그것을 말씀하고 있고 또 예수님도 그 부분을 말씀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냐면 마가복음 십이 장 십칠 절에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예수님이 하나님만 생각하는 그 부분을 그들이 생각했는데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주라. 이 말은 하나님의 것과 분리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시는 그 통치에 그 나라에 위에 세운 권세를 하나님을 통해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정의와 공의를 세워가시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것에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을 함께 우리가 드리며 나아가는 것, 이것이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본문의 칠 절 말씀에 후반부에 보는 것처럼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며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왜 이 말씀을 하셨을까? 하나님이 이 땅을 다스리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함에 그 권세들이 세워졌고 그 권세들이 통치하는 가운데 그 정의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안에 무언가 뜨거운 마음이 일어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신 것을 생각하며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고 존경할 자를 존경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을 심판하고 선한 것을 칭찬하는 그 권세들, 거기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며 또 존경하는 그 부분, 우리에게는 이 나라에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것에 마땅히 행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그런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러한 권세들을 통해서 그 직임을 통해서 이루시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원하는 권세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땅에 다스리기 위해서 세운 권세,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그 모든 마음에 거기에 복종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나아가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 이 절에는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권세들을 위해서 기도해라. 그러면 조용히 평안하게 경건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이루어지는 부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나라에 대한 마음을 계속해서 주십니다. 나라가 혼란스러우면 신앙생활하는 것도 계속해서 제약이 많이 따를 수 있습니다. 나라가 정의가 제대로 서지 않으면 성경의 말씀과 위배되는 것들이 흥왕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우리는 더욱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며 그 정의가 바로 새겨져서 그 권세에 복종하며 그 모든 것에 그 나라에 하나님이 정하시고 세우신 그 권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남을 우리가 기대하며 우리가 나라를 생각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 모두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며 그 권세를 생각하며 또 우리가 해야 될 바를 마땅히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